Yeah, boy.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구상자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워몽거 간단하게 기술 그리고 스킬 트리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재 워몽거의 포지션은 돌격이므로 천지 이후로 돌격군이 아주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일단 연습하기 전에 아폴리온의 늑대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폴리온 하면 아폴리온 가면을 써야죠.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건 다름이 아니라 현재 안 계신 공대장님과 저기 타르코프로 떠나신 코뿔소경님을 대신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제가 만든 모든 영상을 보면서 참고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